어느 날 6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한 여성 의뢰인이 찾아오셨어요. 아이 둘 키우느라 손이 이렇게 늙어버렸어요. 그래도 아이 둘 다 이제 사람 구실하고 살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정말 걱정이 많았는데. 네, 정말 대단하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그런데 차분히 이야기를 시작하던 의뢰인은 갑자기 눈물을 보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laughs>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일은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laughs> 알고 보니 의뢰인에게는 의뢰인의 말처럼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의뢰인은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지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수년 전 결혼 초기에 남편은 저에게 참 잘했습니다.
여보, 이렇게 고생시켜서 정말 미안하네. 애가 둘이나 딸렸는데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애들 엄마가 되어줘서 고맙다고 항상 입버릇처럼 말했죠.
친엄마도 버리고 간 자식들을.
여보, 그런 말 말어. 애들이 들어요. 사실 전 부인이 애들을 버리고 떠나버렸거든요. 그러셨군요. 근데요, 나 그 여자 욕 못하겠어요. 사실 나도 도망가고 싶을 때가 너무 많았어요. 아이가 둘 다 장애가 있어요. 장애요? 네, 그걸 내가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치료해놨어요. 첫째는 공황장애와 우울증이 심해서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었고, 둘째는 섭식장애가 있어 먹는 족족 모두 토해버렸어요. 게다가 첫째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서 많이 악화된 상태였죠. 하루 종일 침대에만 있었어요. 저는 그런 첫째를 데리고 병원에 꼬박꼬박 다녔어요. 가기 싫다는 아이를 매번 설득해 끌고 가다시피 했죠. 다행히도 치료를 받으니까 점점 나아져서 학교에도 보냈어요. 어찌나 대견하든지. 둘째는 섭식장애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했어요. 걸을 힘조차도 없었죠. 그런 아이를 병원에도 데려가고 행복한 기억을 많이 만들어주려고 노력했어요. 병원에 가던 길에 둘째가 고양이를 보고는 너무 예뻐하길래 매일같이 고양이를 핑계 삼아 산책을 나오기도 했죠. 둘째는 지금 몸무게도 정상이고 학교도 다니고 잘 지내요. 저와 사이도 좋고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도 사오고 집안일도 곧잘 도와줘요. 정말 너무 고생하셨어요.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다 하셨어요. 제가 생각해도 그 세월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애들 잘 큰 거 보면 너무 대견해요. 저 스스로 제가 참 자랑스러웠어요. 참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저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처음엔 못 믿었어요. 두 눈으로 보고서도 남편이 바람을 피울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죠. 맞아요. 의뢰인은 남편의 외도 때문에 상담을 하러 오셨던 거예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았을 때 의뢰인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고 남편을 붙잡고 따져 물었다고 하더군요. 남편은 외도를 순순히 인정했어요.
미안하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뻔히 알면서 애들 둘 저렇게 키울 동안 당신이라는 사람은 바람이나 피우고 있었던 거야?
미안하네.
어떻게 사람이 그래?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 미안하네.
남편의 그 말이 더 화가 나더군요. 이혼하자고 하면 그렇게 해주겠대요. 빌고 매달릴 줄 알았는데. 모든 말을 마친 의뢰인은 상담실에서 한참을 엎드려 우셨어요. 이제 애들 다 키웠다 이거야? 어떻게 이제 와서 이럴 수가 있어요? 부부는 쉽사리 법정으로 가지 못하고 오랜 시간 망설였지만 결국 이혼 소송을 진행하셨어요. 원고는 피고의 외도로 인하여 상당한 정신적 고통을 겪었으며 피고 또한 자신의 외도를 인정했습니다. 재판 결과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를 지급하고 두 사람은 이혼하는 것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본 의뢰인의 얼굴엔 깊은 상실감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고생하며 지나간 젊은 시간을 어떻게 보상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의뢰인은 절대 모든 것을 잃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친자식처럼 키워낸 두 딸이 의뢰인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었습니다.